자, 네트워크 통신망에 대한 문제인데요. 이론적인 설명 드리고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네트워크 구성 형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아래쪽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컴퓨터와 컴퓨터를 어떻게 연결할 거냐, 그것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그 모양에 따라서 이제 이름이 정해졌는데요. 성형, 뭐 스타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래쪽 그림 보시면요. 자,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중앙에 이제 컴퓨터가 한 대 있어요. 뭐 쉽게 여러분들이 뭐 은행의 그 본점이라고 보시면 되고, 각 지점의 컴퓨터들하고 연결되어 있는 구조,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중앙 컴퓨터 또는 교환기를 중심으로 주위의 컴퓨터들이 일 대일로 접속하는 방식이다. 아, 고장 발견이 쉽고 유지 보수가 용이하다. 자, 고장 발견이 쉬운 이유가, 어, 중앙 컴퓨터 입장에서 한번 보십시오. 만약 이 컴퓨터가 안 된다라면은 이쪽 부분에 문제가 있겠죠. 자, 이 컴퓨터가 안 되면 이쪽 부분에 문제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고장 발견하고 유지 보수가 용이하다는 뜻입니다. 자, 버스형 보도록 하죠. 선이 하나 있습니다. 이걸 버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버스에다가 각각의 컴퓨터들, 이 단말기들을 연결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하나의 통신 회선에 여러 대의 컴퓨터를 접속하는 방, 아, 방식이고요. 증설이나 삭제가 용이합니다. 증설하려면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달면 되잖아요. 그리고 삭제하려면은 이 자체를 이제 끊어버리면 되겠죠. 어, 버스의 어떤 그 변화는 상관이 없잖아요. 그죠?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증설하고 삭제가 용이합니다. 어, 링형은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서로 이웃하는 컴퓨터들끼리 원형으로 연결한 방식이고요. 어, 양방향으로 통신이 가능하죠. 이쪽으로도 통신을 할 수가 있고 이쪽으로도 통신할 수 있습니다. 어, 계층형, 계층형은 탐색기의 어떤 구조를 생각하시면 되겠죠. 어, 부모 사이트가 고장나면 그 자식 사이트들은 통신이 불가능하다. 자, 만약 이쪽 부분에 문제가 있어요. 그럼 이거, 이거 자식들끼리 통신됩니까? 안 되잖아요. 자, 망형. 망형은 모든 컴퓨터들을 어, 각각의 전용 통신 회선으로 연결하는 구조다. 그러니까 이 컴퓨터하고 이 컴퓨터하고 이렇게 연결되고, 이렇게도 연결되고, 이렇게도 연결되고, 이렇게도 연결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만일 문제가 생기면은 이렇게 이렇게 우회해서 또 접속을 할 수가 있겠죠. 어, 회선 장애 시 다른 경로를 통해서 데이터 전송이 가능한, 아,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옳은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보겠습니다. 일 번 계층형. 자, 계층형은 그 탐색기, 여러분들 사용하는 컴퓨터에 이제 그 윈도우 탐색기 있죠. 탐색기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폴더 형식을 생각하시면 되고, 계층형이란 것은 정의가 좀 틀렸죠. 어, 중앙 컴퓨터와 일정 지역의 단말 장치까지는 하나의 통신 회선으로 연결시키고, 자, 상위에 노드가 있으면은 자, 이런 식으로 연결을 시키고요. 자, 이웃하는 단말기, 단말 장치는 일정 지역 내에 설치된, 어, 중간 단말 장치로부터 다시 연결시키는 형태. 자, 이런 식으로 여기서 다시 연결이 된다는 뜻입니다. 됐죠? 자, 이것은 계층형에 대한 설명이고요. 자, 버스형에 대한 설명도 틀렸는데요. 버스형은 한 개의 통신 회선에 여러 개, 여러 대의 단말 장치가 연결되어 있는 형태. 자, 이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자, 삼 번은 맞는 설명이죠. 성형, 스타형, 모든 단말기가 중앙 컴퓨터에 연결되어 있는 형태다. 고장 발견이 쉽고 유지보수가 용이하다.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링형에 대한 설명도 틀렸죠. 인접한 컴퓨터와 단말기들을 서로 연결하여 양방향으로 데이터 전송이 가능한 통신망 형태로 통신 회선 중 어느 하나라도 고장나면 전체 통신망에 영향을 미치는, 어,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링형으로 연결되어 있을 때는 보세요. 어, 만약 이게 고장이 나잖아요. 그죠? 고장이 나면은 이쪽 방향으로 통신이 안 됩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전체 통신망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